쿠노 베이비. 좋습니다. 자, 정답은 X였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까지 왔네요. 너무 많이 살아남았는데? 자, 반반씩 나눠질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반반씩 나눠질 만한 문제가 뭐가 있을까요? 진짜 완전히 모르고 찍게끔 만들어야지, 그래야지 될래나? 자, 문제입니다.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또 이거 또 문제가 안 나와. 문제가 안 나와. 아, 샵샵샵샵 또 에바야. 괜찮은 문제 딱 맞췄는데 이거 안 나오는 거 이거 맞아요? 이거는 쉽다. 아, 이것도 안 나와? 이 문제도 안 나와? 진짜. 다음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 아니, 아, 이걸로 되겠다. 아, 이거는 어려운 문제긴 한데. 나왔다. <laughs> 자, 문제입니다. 자장과 흐르는 전류 도선에 작용하는 힘의 작용의 방향과 관계성을 내는 법칙, 오른손의 법칙, 왼손의 법칙은 플레밍 법칙이다. 예, 전기에 관련된 거거든요. 5, 4, 3, 2, 1, 0. 자, 빨리빨리 선택하세요. 시간이 끝났는데 아직까지 선택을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이 보여요. 좋습니다. 시간이 끝났는데 선택을 안 했어요. 자, 정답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장에 놓여진 전류가 흐르는 도선에 작용하는 힘과 자장의 방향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법칙, 오른손과 왼손의 법칙이라고 불리는 이 법칙은 플레밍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맞을지 아닐지. 자, 약간 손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거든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과연 정답은 두구두구두구 정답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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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쪼네. 자, 좋습니다. 정답은 5입니다. 아, 정답은 5예요. 안 쪼네, 이거를. <laughs> 정답은 5입니다. 아, 너무 많이 살아남았는데? 자, 많은 분들이 살아남았네요. 와우, 대박인데? 기다려봐. 문제 한 판만 더 내게. 정답자가 너무 많이 살아남았다. 생존자가 너무 많다. 이거 다 없애버려가지고 지금. 아, 여기 남겨놨네. 여기를 지우고, 여기다 다시 소환. 여기다 다시 소환. 좋아요. 한 두 문제만 더 내볼까요? 두 문제만 좀 내볼까요? 너무 많이 살아남았어. 어쩔 수가 없어요. 생존자가 너무 많음. 자, 두 문제만 또 다시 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추가 문제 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 문제. 추가 문제입니다. 추가 문제. 자, 추가 문제. 자, 문제입니다. 위성에 관련된 문제입니다. 위성. 자, 무궁화호는 국내 외용 통신 위성이다. 자, 5, 4, 3, 2, 1, 0. 자, 좋습니다. 빨리빨리 선택해야 될 건데 뭐 선택 안 해? 컷당한다. 좋습니다. 어우, 드디어 반반이 좀 찢어진 것 같거든요. 자, 정답은, 자, 검색하신 분들 정답 어디에요? 빨리 얘기해봐. 무궁화호는 국내 외용 통신 위성이 맞습니까? 아닙니까? 맞습니까? 아닙니까? 정답은 X입니다. O이신 분들 빠이빠이. 야, 너 헥스냐? <laughs> 뭐냐 이제? <laughs> 좋습니다. <laughs> 왜 하늘을 날다 떨어지지? <laughs> 야, 좋습니다. 3명 남았네요. <laughs> 갑자기 하늘을 날다 떨어지냐? 자, 좋아요. 자, 3명 남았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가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도 진짜 어려운 문제. 아, 소변 참다가 어쩔 수 없이 갔다고? 그거 맞아?
자, 문제입니다. 좀 쉬운 문제로 가줄게요. 3명 남았으니까 쉬운 문제로 갈까요? 여러분들 정답 알려주지 마. 자, 좀 쉬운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다 알 것 같긴 한데. 이거 그냥 연습 문제. 자, 1원짜리 동면 앞면에 새겨진 것은 무궁화이다. 자, 5, 4, 3, 2, 1, 0. 자, 정답 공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이분들 다 살 수 있을지 떨어질지 가볼까요? 정답은 두둔 둔 두둔. 정답은 오야 임마! 1원짜리 동전이 왜 무궁화가 아니야! 컷! 좋습니다. GG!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네요. 10원이 다보탑이지 1원은 무궁화가 맞습니다, 여러분들. 100원짜리가 이순신 장군님이시고 500원짜리가 학이잖아요. 아, 이거 맞냐? GG. 좋습니다. 이 상태로 게임 끝! 음? 뭐가. 그러니까 저런 거 무시해, 얘들아. 무시해. 왜 채팅 가지고 싸워요? 나한테 집중하라니까. 왜 나한테 집중 안 해요? 왜 나한테 집중 안 해? 한이한테 집중하세요. 나한테 집중 안 하고 너희들끼리 대화를 나누니까 싸우는 거 아니야? 좋습니다. 오늘 배드워즈 커스텀 게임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고요. 여러분들 채팅창에서 방금 전에 무슨 싸움 같은 게 있었다, 아니면 누가 막 욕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한해가 나중에 내가 이제 알아서 할게요. 근데 우리 친구들 이거 남한테 뭐 후원해라 말해 뭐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밴사유긴 하거든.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애기들이야. 내가 봤을 때 여러분들 채팅창으로 얼굴 안 보이잖아? 근데 저렇게 채팅 치시는 분들은 초등학교 2, 3학년 된다고. 근데 초등학교 2, 3학년하고 막 고학년 친구들하고 싸우면은 약간 솔직히 쫀심 상하잖아. 음? 그냥 무시하는 게 답입니다. 아시겠죠? 저거 가지고 상처 입어가지고 막 얘기하시면은 좀 자존심 상해요, 솔직히 얘기해서. 아시겠죠?
그냥 무시하시는 게 답이에요. 아니면 나한테 집중하면은 채팅 들어볼 이유가 없는데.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짝개미는 반성하고 오라는 이유로 24시간 동안 아봉을 시키도록 할게요. 왜 계속 어그로 끌지? 말하고 있는데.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 배드워즈 커스텀은 여기까지. 자, 수고했고, 이제 우리는 애니메이션 디펜더스를 좀 하다가 업데이트를 볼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디펜더스는 1시간 28분 뒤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GG.